안녕하세요, 나빌레라입니다. 날씨가 꾸물꾸물해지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오늘 비 소식이 있나봐요. 곰돌이 다육에서 온 연봉입니다. 이게 연봉이 그때 한몸 군생이었거든요. 그냥 여기다 식재해 놓고 그냥 던져놨어요. 크는지 안 크는지 죽었는지 살아있는지 그냥 관심도 없고 그냥 고개도 안 돌렸어요. <clears throat> 왜 그랬냐? 제가 연봉을 베란다에서 두 번 죽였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연봉을 제가 겁이 나서, 음, 너 누구니? 얘 누굴까요? 헉, 연봉이야? 공처럼 보이나요? 어, 초점이 안 잡히면 너 이런 개가 이 꼬지가 돼 있네? 뭔지 모르지만 한번 살아봐봐. 뻐꾸기 둥지가 되어도 괜찮으니까 살아봐봐. <clears throat> 제가 베란다에서 연봉을 두 번 죽여서, 이게 큰 거 말고 <clears throat> 조그만 거 막 외두 막 이런 거 죽였지. 그래서 제가 연봉을 별로 안 좋아했어요. 근데 곰돌이네서는 또 연봉 뭐 집시 뭐 이런 애들 막 적극적으로 팔잖아요. 그러니까 아이씨, 한 몸이라고 막 이러는데 난 제 자신 없는데. 그러면서 이 토분에 심으면서 제가 데려왔어요. 아, 토분에 심자. 물을 좋아한대요. 근데 제가 그때 물을 많이 줘서 죽인 것 같고, 느낌에 물 많이 줘서 죽인 것 같은 거야. 그래갖고 아, 연봉이 물을 안 좋아하나 이랬는데, 아, 또 물을 좋아한대. 그럼 내가 엄청 과하게 줬나 보다. 그리고 얘 데리고 와서 물을 좋아한다는 애한테 토분에다 심어놓은 거예요. 그래서 잘 살아있을 수도 있어. 제가 물을 잘 준다 그랬잖아요. 제가 한여름 빼고 거의 물을 주거든요. 겨울에도 물 주고. 그래서 잘 살고, 잘 살고 있는 거야. 내가 물을 잘 줘서, 잘 줘서. 그리고 토분에 심어져 있잖아. 에이, 그래도 살아있으니까 통통하게 살아있는 거야. 통통하게. 연봉이 보여. 집시처럼 막 통통하죠. 아니, 뚱뚱한 거야. 나 닮아갖고. 뭐 이렇게 뚱뚱해. <clears throat> 물을 잘 먹어갖고. 이뻐서 자랑하려고 데려왔습니다. 우리 그 곰돌이서 로자리안 토분 팔았죠? 요게 프릴 이렇게 하얀색이 누래진다는 그런 얘기예요. 그래도 뭐 토분은 이런 맛에 키우는 거죠. 막 물이끼 끼고 해야만 이쁜 거예요.
연봉은 하엽 정리 끝났고요. <clears throat> 근데 왜 하엽을 다 여기다 버려놨지? 근데 너무 예쁘다. 장미 잎 같지 않아요? 우와, 장미 잎 같다. <clears throat> 이 아이는 파스텔 철화 이십, 작년이네. 오월 이십팔일 날 왔네요. 파스텔 철화. 얘는 <clears throat> 음, 음, 이것도 아주머니네 다육에서 데려온 애 같은데 아주머니가 판매 방송을 한 것 같아요. 그러면 저쪽이 어디야? 그땐 내가 시크릿에서 구매하고 그랬으니까 아주머니가 저기 출장 방송해갖고 데려온 것 같아요. 시크릿 같아. 제 글씨는 아니거든요. 이거 시크릿 같아요. <clears throat> 음, 아까는 하엽이 겁나 많아 보이는데 다 어디 갔지? 뗐나? 또 들어서 보여줘야겠지. 들어서 보면 또 하엽이 겁나 보인답니다. 오늘도 사람이 별로 안 왔네요. 깃장에. 연휴라 어디 다 가셨나봐. 어제 날씨 좋은 날 가시지. 맨날 맨날 나처럼 오나 사람들이. 응? 약속도 있을 것이고 가족들하고도 보내야 되고. 어제 그 제가 강아지 산책하면서 영상 찍은 거 올렸잖아요. 우리 그녀한테 그녀 궁뎅이가 엘비한트 작살내갖고 괜찮아요. 엘비한트는 살았어요. 잎장이 한 두 개, 세 개 깨졌을 뿐이고 화분이 다이 하셨거든요. 어, 화분 깨진 거 보여드릴까요? 그런 거 보여주지 말자. 깨진 거는 뭐 붙였어도 쓸 수 없어요. 어제는 정말 속쓰렸거든요. 에휴, 그녀의 기분 따위는 중요하지 않았어. 근데 어느 순간 정말 중요한 거는 내 자식인데 어느 순간 얘네들로 바뀌는 순간이 된 것 같아요. 그래도 둘 중에 하나를 제가 선택을 해야 된다면 당연히 자식을 선택하겠죠.
됐다. 너 하엽 다 어디 갔니? 아까는 되게 많은 줄 알고 으이그 이거 끄집어내놨는데 없어졌어. 내 눈에 갑자기 안 보여. 예쁘다. 그래도 철화가 많이 풀렸네요. 많이 이게 쌩얼이 이렇게 생기고 있어요. 음. <clears throat> 이름표 내가 꽂아놨나? 음. 파스텔. 제가 파스텔이랑 레몬 로즈랑 구분을 못해요. 파스텔이 또 하나 또 있는데. 파스텔. 파스텔이 또 있어요. 얘는 베란다에서 제가 키우다가 데려온 애예요. 응, 파스텔 철화, 첫 파스텔 철화다. 아이고, 새끼들. 조그만 했거든요. 근데 애들이 커진 거예요. 철화는 이쁘긴 한데 이거 하엽이 이렇게 하엽이 이렇게 잘 떨어지면 그래도 다행이에요. 잘 안 떨어지면은 정말 음 성격을 막 성격 테스트 나오고 막 이거는 정말 그 게으르고 그 게으르고 게으르고가 아니고 되게 침착하시고 조용하시고 조용히 일을 그냥 해내는 분들 있잖아요. 있는 둥 없는 둥 그런 분들이 잘하실 것 같아. 성격 막 급하신 분들은 이거 뜯어낼 때마다 목 뚝 끊어서 막 꺼내고 막 탁 했는데 막 뿌리채 뽑히고 그게 저거든요. 그래서 항상 조심해요. 사고 안 치려고. 근데 얘는 한번 <clears throat> 가지가 하나 죽었었나 보네. 죽은지도 모르고. 예쁘다, 파스텔. 지금 날씨가 우중충해서 그러는데 예쁘죠? 아, 저 다리 하나 때문에 진짜 마음이 좀 그러네. 아, 이 아이도 베리예요. 베리인데 왜 토분에다 넣어놨을까? 이거 잘못된 화분 선택이네. 어머! 얘도 트리, 트윈베리네? <gasps> 우와, 이것도 트윈베리인데 이거는 곰돌이 글씨가 아니네요. <laughs> 이것도 곰돌이에서 온 게 분명합니다. 아, 이것도 트윈베리네. 근데 내가 토분에 넣어놨을까? 그 개념이 없었나 봐요, 그때는. 뭐 베리라고. 아, 토분에 넣을 수 있지. 그죠? 물 자주 주고, 물을 자주 주고 빨리 말린다고 생각하고.
줄 수, 응? 토분에 넣을 수 있지. 토분은 좀 신경 좀 써야 돼요. 물마름이 좋거든요. 베란다에서는 토분이, 지금 우리 저희 베란다에도 토분이 많거든요. 그 로자리안 토분 조그만 거. 아, 진짜 물, 물마름 하나는 최고예요. 근데 우리 다육이 키우면서 물마름에 좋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닌 건 아시죠? 얘처럼 베리 종류는 물 좋아하잖아. 이런 애들은 토분에 넣어놓으면 물을 더 자주 줘야 돼요. 빨리빨리 막 마른단 말이야. 그래서 좀 유광이 있는 그런 데다가 이렇게 물 좋아하는 애들, 이런 애들, 그다음 뭐 소인제금 이런 애들 넣어놓으면 되죠. 소인제금을 토분에 넣어놓으면 진짜 관심 있게 봐야 돼요. 정말. 아, 나 물을 막 주고 싶어 미치겠어 막 이런 사람 있죠. 아, 나는 진짜 일주일에 한 번씩 물 주고 싶어 이런 애들은 토분 작은 거, 큰 거 안 됩니다. 작은 거에다가 소인제금이나 담아놓고 매주 물 주면 될 것 같아. 근데 집 환경에 따라 달라지긴 해요. 근데 토분은 제, 우리 저희 집에 있는 토분에 로자리안에 넣은 것 중에 다 이뻐요. 다 이쁘고 뭐라 그러지? <clears throat> 떼글떼글해졌어요. 그게 무슨 뜻이야? 떼글떼글해졌던 거야. 목, 목이 마르다는 얘기예요. 애들이 이렇게 이렇게 다 떼글떼글해졌어요. 토분에 있는 애들만. <clears throat> 근데 베란다에서는 막 이렇게 벌렁벌렁하게 크면 안 예쁘잖아요. 떼글떼글 동글동글동글 막 이렇게 해야 이쁘잖아요. 그래서 저는 정말 로라, 로라, 로자리안 조그만 거 있잖아요. 국산 두부. 그게 가격도 싸요. 걔 집에다 쟁겨놓고 집에 베란다에서 화분 크게 쓰지 말고 조그만 애 갖고 그렇게 군생 같은 거 담아놓으면은 이렇게 동글동글동글동글동글동글 나 목말라 동글동글 막 이러거든. 그게 우리 막 그 있잖아, 베란다 맘들 물 주고 싶잖아. 토분이 얼마나 좋아. 그때 또 물 주고 또 금방 애들이 또 막 말라. 아, 이 트윈베리는 합식일 겁니다. 합식일 건데 두 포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모양이 비슷한 거 보니까. 여기까지 하고 잘라야겠어요. 시간이 대충 된 것 같아. 자, 오, 많이 했어요. 많이 많이 했습니다. 이렇게 하엽을 떼줬습니다. 아, 하엽 떼는 게 이렇게 영상 찍으면서 떼니까 재밌네요. 혼자 떼면 되게 지루하거든요. 재밌네요. 여러분도 그냥 혼자 볼 생각에 영상을 찍으면 진짜 이불킥이에요. 그래도 저는 자기애가 강해서 제 영상을 제가 잘 듣거든요.
<laughs> 제가 찍은 영상을 제가 막 들으면서 다녀요. 아니, 뭐가 잘못됐을까 이렇게 모니터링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다른 저기 유튜브님들 영상 듣듯이 듣고 다녀요. <laughs> 그 우리 그녀가 대단한 자기애라고. 저도 그런 제, 자기애가 있는지 몰랐거든요. 아하. 그 한번 찍어서 본인 영상을 한번 본인 스스로 듣고 한번 해보세요. 재밌을 거예요. 본인이 아니다 생각하고 들어야 돼. 처음에는 막 아이씨 막 듣고 싶지 않아. 내 목소리 아닌 것 같고. 자, 오늘은 이렇게 네 개의 하엽 제거를 해줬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